아니 이거 스킨 봤어요 님들? 가운데 시스루던데? 너 나중에 돌아오더라도 미야비는 무조건 뽑으라고, 얘 인권캐라고 무조건 뽑으라고 막 그러는 거야. 오십만 선옥 당첨되면 어디에 쓰실 건가요?
오징어 게임 당첨이 더 쉽다해요.
닉네임을 뭘로 하지? 별로라고요? 뭔 별이야 씨.
이초홍 유튜브.
일단 던파를 하기 전에 저의 젠존제랑 붕수를 한번 일캐를 조지고 가죠. 젠존제 하셨나요? 얼마 전에 복귀했어요. 아스트라 뽑았냐고요? 네. 꽝꽝이 없어서 보물함 쓰는 중. 전무 안 뽑아줄 것 같아서. 그 나 할 때랑 완전 다르던데? 나 그 처음에 젠존제 할 때 로프랜 레벨 뒤지게 안 오르더니. 아 이거 스킨 사줬어. 맞아. 아니 이거 스킨 봤어요 님들? 가운데 시스루던데? 그 가슴 뭐야? 나 이거 호요버스에서 이런 스킨 나오는 거 처음 봤어. 깜짝 놀랐잖아. 어? 그래서 내가 잘못 봤나 했어. 저 한 이제 일 주, 이 주? 미야비 픽업 사 일 남기고부터 시작했나? 그랬을걸요? 아, 제가 원래 이블린 때 돌아올까 했는데 오빠가 그 말을 하는 거야. 너 나중에 돌아오더라도 미야비는 무조건 뽑으라고. 얘 인권캐라고 무조건 뽑으라고 막 그러는 거야. 네, 야나기가 없어서 파이퍼를 쓰고 있는데 야나기 쓰면은 엄청 다르다는 거예요. 명함 기준에서 야나기 없으면 진짜 꼽을 거라는 거야. 제로공동인가? 거기서 체험으로 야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야나기를 해봤다? 그래서 빨간 약 먹었어. 씨발. 어? 이러면서 혼돈 데미지 살벌하지 않냐. 인정. 나이스. 일숙 good. <laughs> 이제 붕스 일, 일숙하러 가볼까요? 게임 여러 개 하는 거 안 힘드시나요? 아 이벤트 같은 거 제가 방송 안 할 때 하니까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될 듯? 모바일 게임은 좀 며칠 쉬었다 해도 문제는 없어서 그 며칠 쉬었다고 한다고 내 캐릭터에 뭐 손실 오거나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오십만 성옥 당첨되면 어디에 쓰실 건가요? 오십만 성옥이요? 카스토리스 풀돌풀제 해줄 듯? 그렇게 되겠냐고.
오징어 게임 당첨이 더 쉽다해요.
헉.
공유한테 뺨 맞으면 오히려 이득 아니.
엥? 카리나가 김치 싸다고 달리면요? 어? 그건 좀 포장해주다. 사이 좋은 것 같아서 보고 싶다. 오빠요? 오빠 남친 자리 놀라고요? 저희 오빠 연애에 관심이 없어서. 저희 오빠 남친 자리 하실 거면 젠존제 하셔야 돼요. 저희 오빠 젠존제 하거든요. 저 해요. 미야비 풀돌인데. <laughs> 오빠 남친 자리 후보로 넣어드릴게요. <laughs> 저 레벨 오십팔인데 오빠분 연락처 좀. 어, 저희 오빠도 오십팔인가 그러던데? 야, 존나 웃겨. 남매끼리, 남매끼리 아스트라 둘 다 픽 둘랐어. 아니, 내가 아스트라 픽 둘랐다 했더니 나도 아스트라 픽 둘람 이러던데, 오빠가. 오빠가 제 방송 보냐고요? 가끔 봐요. 미야비 풀돌풀제 오십구 로프꾸님 신청 넣음. 캬!
응?
아, 네, 맞아. 님들 던파가 저 그 궁금한 게 점핑권이 세 개 있다는데 어디서 <laughs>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 뭐 던파를
제가 쿠폰이 한 개 있는데 드릴까요?
쿠폰이요? 무슨 쿠폰인가요? 일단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뮤저 이뻐 보여서 했는데, 그러니까 만들고 나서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어렵다고 해가지고 크루세이더를 해보려고요. 가장 어려운 거부터 하는 거보단 그래도 좀 쉬운 걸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세라핌이 진짜 딸깍이 맞아요. 세라핌이 뭐예요? 여크루라고? 여자 크루세이더가 세라핌임? 아, 닉네임을 뭘로 하지? 아! 닉네임. 아, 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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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이 가장 고통스러워.
얼마나 재밌는 닉네임 지을지 기대 중.
아, 씨. 전담핌? 어, 전담핌 좀 괜찮을지도? <laughs> 아, 있는데 심지어? 전담 뻑뻑핌. 별로라고요? 뭔 별이야, 씨. 사장님 어서요. 쟤네 왜 이렇게 빨리 가? 와, 나 이, 이 맵 너무 오랜만에 본다. 와, 와, 액션 쾌감! 그러니까 뭔가 이게 너무 오래, 오랜만에 오니까.
인스타 가입 못하겠음. 초홍님 빨리 가져가실길.
에? 아, 죄송한데 지금 그렇게 쓰시면은 제가 어떻게 못해요. 아니면 이메일, 이메일로라도 하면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어디서 해야 돼요?
제가 써드렸습니다. 후 이번만입니다.
<laughs> 씨발. 안 돼! 내 쿠폰! 아, 진짜 쓰면 어떡해! 진짜 쓰면 어떡해! <laughs> 진짜 쓰면 어떡해!